대전은 WTA 세계과학도시연합의 의장을 맡을 만큼 과학과 밀접한 도시인데요. 혁신기술을 통해 지속가능한 발전을 모색하는 13번째 WTA 전시회가 대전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3D 모니터와 연계된 VR 시뮬레이터를 활용해 거대한 굴삭기를 이리저리 조종합니다. 마치 게임을 하듯 공을 옮기다 보면 굴삭기 운전을 실제보다 더 안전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네, 실제 장비를 사용할 때에는 일단 안전사고의 위험성도 있고요. 그다음에 기름값이나 아니면 장비가 노후되는 그 단점들이 있는데 저희 시뮬레이터를 사용했을 때 그런 점에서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와 체게바라 등 세계적 인사가 빛나는 프레임에 담겼습니다. 깨지거나 변색 없는 폴리카보네이트 소재의 이미지를 담는 게 핵심인데 대학생들의 100여 개 창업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저희가 표현하는 그 인테리어 액자 안에 담기는 컨텐츠물이 이제 디자인적으로 저희가 노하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좋게 평가를 받아서 투자들도 받게 됐고.
제13회 WTA 대전 하이테크 페어가 혁신 기술을 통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주제로 대전 컨벤션 센터에서 개막했습니다. WTA 47개 회원국 중 20개국 500여 명과 73개 국내 기업이 IoT가 접목된 기술 등 첨단 기술을 교류하며 해외 진출도 모색했습니다.
중국이랑 이란에서 기업들이 좀 같이 참여를 하셨고요. 이제 학생들이 같이 하는 글로벌 capstone 디자인 전시가 있는데 거기서 짐바브웨 하라레 공과대학교에서 같이 참석을 하셨어요.
드론과 3D 프린팅 등도 체험할 수 있는 WTA 대전 하이테크 페어는 오늘까지 계속됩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